안녕하세요. 난나랭킹입니다. 세상에는 아름다움의 기준이 매우 다양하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번 영상은 전 세계에서 가장 독특하고 희귀한 아름다움을 가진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단순한 외모를 넘어서 각자의 특별한 이야기가 담긴 희귀한 미인 TOP10 시작합니다. 10위, 뱀파이어 치아를 가진 일본 여성들. 일본에서는 일부러 치아를 삐뚤어지게 만드는 야에바라는 문화가 존재합니다. 이 문화는 2013년경에 시작된 패션 트렌드로 특히 상하 치아를 송곳니처럼 만드는 것이 인기를 끌었죠. 야에바는 일본에서 귀여움을 상징하는 하나의 트렌드로 자리 잡았으며 주로 젊은 여성들 사이에서 인기를 끌었습니다. 이 트렌드는 일본 내에서 불완전함의 아름다움을 강조하는 문화적 표현으로 받아들여지며 일부 dental 클리닉에서는 이 시술을 제공하고 있었습니다. 야에바의 인기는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줄어들고 있고 지금은 그때처럼 유행하진 않지만 여전히 일본 내 일부 문화에서는 귀여움의 상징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9위, 연꽃발을 가진 여성들. 중국의 발 묶기 전통은 10세기 궁중 무희인 양양에 의해 영감을 받았다고 전해집니다. 이 전통은 발을 매우 작게 만들어 연꽃발이라고 불리게 됐으며 고통스럽고 잔인한 과정으로 유명하죠. 수백만 명의 중국 여성들이 이 전통을 따랐으며 발을 묶은 후에는 영구적으로 작은 발을 가지게 됩니다. 발 묶기는 고대 중국에서 여성의 아름다움과 고귀함을 상징하는 방법으로 여겨졌습니다. 그러나 이 전통은 많은 여성들에게 극심한 고통과 불편을 초래했고 결국 20세기 초에 금지되었습니다. 발 묶기의 흔적은 오늘날에도 일부 고령 여성들에게 남아있지만 이 전통은 현재 사라진 상태입니다. 발 묶기는 현대적으로는 여성 억압의 상징으로 여겨지기도 하네요. 8위, 코 플러그를 착용한 여성들. 인도의 아루나찰 프라데시 주에 위치한 아파타니 부족의 여성들은 코에 플러그를 착용하는 전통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전통은 처음에는 외부 침입자들로부터 여성들을 보호하기 위해 시작되었는데요. 침입자들이 이 아름다운 아파타니 여성들을 납치하는 것을 막기 위해 여성들이 덜 매력적으로 보이도록 코에 큰 플러그를 착용하게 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이 코 플러그 전통은 단순히 보호의 목적을 넘어서 아파타니 부족의 고유한 문화적 상징으로 자리 잡았고 이제는 부족 내에서 독특한 아름다움의 기준을 나타내는 요소로 인식되며 사회적 정체성을 상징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었습니다. 비록 이 전통은 1970년대 이후로 점차 사라져가고 있지만 과거의 역사를 기억하고 존중하는 마음이 여전히 부족 내에 남아있네요. 7위, 상흔으로 아름다움을 표현하는 여성들. 에티오피아의 카로 부족에서는 남성과 여성 모두 몸에 상흔을 남기는 전통을 가지고 있습니다. 남성들은 전투에서 적을 죽였음을 나타내기 위해 가슴에 상흔을 남기고 여성들은 감각적이고 매력적인 것으로 여겨져 몸에 상흔을 남깁니다. 이 상흔은 또한 사회적 지위, 정치적 또는 종교적 역할, 민족적 정체성을 나타내기도 한다는데요. 상흔을 통한 아름다움의 표현은 카로 부족 외에도 아프리카 전역의 여러 부족에서 발견됩니다. 이 상흔은 단순한 아름다움을 넘어 개인의 용기, 성숙, 그리고 부족 내의 중요한 의식이나 전환점을 기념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일부 부족에서는 이 전통이 여전히 살아있지만 현대화와 함께 점차 사라지고 있는 문화적 요소이기도 합니다.
6위 다운증후군 모델. 호주 브리번 출신의 마들린 스튜어트는 다운증후군을 가진 최초 전문 모델로서 전 세계적으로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2015년에 체중 감량을 통해 건강을 개선한 이후에 모델로서 경력을 시작했습니다. 다양한 패션쇼와 캠페인에 참여하며 다운 증후군에 대한 인식을 높이고 있는데요. 그녀의 성공은 다운 증후군을 가진 다른 사람들에게도 큰 희망이 되었으며 또한 많은 자선활동에도 참여하며 당당하게 생활하고 있습니다. 다운 증후군인 모델이라고 소개를 했지만 굳이 이렇게 나누는 것도 참 제가 바보스럽네요. 우리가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던 그런 고정관념을 바꾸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5위 수염을 기른 여성. 하람 카우르는 다낭성 난소증후군으로 인해 과도한 털이 자라는 증상을 겪고 있습니다. 그녀는 16살 때부터 수염을 길렀으며 현재는 인스타그램 스타이자 body positive 활동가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두꺼운 수염과 파란색 터번, 날카로운 아이라이너는 그녀만의 독특한 스타일을 만들었습니다. 하람 카우르는 자신의 외모를 사랑하고 받아들이는 과정을 통해 자존감을 찾았다고 하는데요. 그녀는 2016년 기네스 세계 기록에 가장 어린 여성 수염 소유자로 등재되었습니다. 현재 그녀는 자기 수용과 body positive 운동의 상징적인 인물로 전 세계를 여행하며 강연을 통해 사람들에게 자신감을 주고 있습니다. 4위 백반증을 가진 모델. 자메이카 출신 부모 밑에서 자란 윈니 할로우는 4살에 백반증 진단을 받았습니다. 이 질병으로 인해 피부에 하얀 반점이 생기고 자가 면역 질환의 일종으로 분류되는데요. 어릴 때 많은 괴롭힘을 당했지만 캐나다의 저널리스트 샤넌 보드런과의 우연한 만남으로 인해 유튜브 영상이 만들어졌고 그 영상이 인기를 얻어 모델로서 경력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2014년 넥스트 탑 모델에 출연하면서 주목을 더욱 받았는데요. 이후 유명 패션 디자이너들의 런웨이에서 활동하게 되었고 자신이 받은 괴롭힘을 극복하고 백반증을 가진 사람들을 대변하는 중요한 인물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또한 그녀는 다양한 브랜드와 협력하여 포용성과 다양성을 촉진하는 활동에 열심히 참여하고 있습니다. 3위 알비노 슈퍼모델. 홍콩 출신으로 알비노를 앓고 있는 코니추는 세계 최초의 알비노 패션 모델입니다. 7살에 스웨덴으로 이주해 모델로 활동하기 시작했고 21살 때 언니의 패션쇼에서 모델로 처음 참여를 하게 됩니다. 이후 프랑스 디자이너 장폴 고티에에게 자신의 사진을 보낸 것이 큰 전환점이 되었는데요. 코니추는 알비노로서 삶에 대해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파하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또한 재즈 가수로도 활동하고 있으며 패션 모델 외에도 여러 예술 분야에서 다재다능한 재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다양성을 강조하는 여러 캠페인에 참여하면서 알비노에 대한 인식을 높이는 활동을 지속적으로 하고 있다고 합니다.
2위 lip plate를 가진 여성들. 에티오피아의 투르카나 호수 주변에 사는 수루마 부족의 여성들은 입술에 lip plate를 끼우는 전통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플레이트는 주로 점토나 나무로 만들어지며 입술을 크게 만들어 자신감을 높이는 역할을 한다고 하는데요. 참 독특하긴 합니다. 이 전통은 여성이 결혼할 때 아버지가 받을 지참금의 소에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수루마 부족 외에도 에티오피아의 무르시 부족도 lip plate를 착용하는 전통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전통은 여성의 성숙함과 결혼 준비 상태를 상징하며 여성이 lip plate를 착용할 때 더욱 큰 지참금을 받을 수 있다고 여겨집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젊은 세대에서 이 전통이 점차 사라지고 있는 추세라고 합니다. 1위 멜라닌 여신. 코디 아딜은 세네갈 출신으로 모델 활동을 시작하기 전까지 그녀의 피부색 때문에 많은 차별과 괴롭힘을 당했습니다. 22살에 모델로 활동하면서 성공을 거두었고 17세에 캠페인에 참여하여 인기를 얻게 됩니다. 그 이후 파리에서 모델로 데뷔한 후 뉴욕으로 이주했고 그녀의 인기는 다양성을 중요시하는 패션 산업의 희망적인 신호로 여겨집니다. 그녀의 독특한 피부색이 그녀의 상징이 된 거죠. 다양한 캠페인에서 다양성과 자신감을 상징하는 인물로 자리매김했는데요. 그녀는 사회적 미디어를 통해 여성들이 자신의 피부색을 사랑하고 자긍심을 가질 수 있도록 많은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양한 아름다움들 놀랍지 않나요? 이 세상엔 이렇게 각기 다른 아름다움이 존재한다는 것, 그리고 그들이 자신만의 독특함을 자랑스럽게 여긴다는 것이 정말 인상적입니다. 저도 배워야겠습니다. 당신도 자신의 고유한 아름다움을 사랑하고 자랑스러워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댓글로 당신이 생각하는 가장 독특한 아름다움에 대해 남겨주세요. 그럼 저는 다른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